이전에 만들었다고 보여준 그 게임. 어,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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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그냥 렉이 좀 걸리니까 이것 좀 끄고. 아, 근데 이러면 고화질이 안 돼. 바로 가자. 이런 게임이고요. 이렇게 됐습니다, 게임이. 일단 집은 그대로고 여기 동굴이 됐어요. 크리스탈 넣어가지고. 여기는 점프맵 해가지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얻을 수 있고, 여기는 올라가는 방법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얘한테 일을 누르면은, 아이고, 어이구, 뭐야, 아, 아, 아. 이런 애들도 만들었습니다. 팍! 할 수 있고, 얘도 주먹 때리는 친구, 이런 친구고, 이 친구는 그때 보여줬고 출시 예정이랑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내부 입장, 그 다음에 여기 담 넘기 해가지고 담 넘으면 여기 좀비들 이랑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. 일단 이런 애들 있고, 하이라이트 핵폭탄 도망가기. 오, 핵폭탄 떨어진다.
여긴.
와, 깜짝 놀랐네. <coughs> noclip 해가지고 저기 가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출시 예정. 이것도 부서졌어요. 여기까지 다 부서지고 점프맵도 못 가고 좀비들은 아직 살아있고, 이거는 십 분 지나면은 다시 원상복구 됩니다. Good!